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여자들은 두려워하면서도 크게 기뻐하며 서둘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소식을 전하러 달려갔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마주 오시면서 그 여자들에게 평안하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다가가 엎드려 그분의 발을 붙잡고 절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래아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들은 거기에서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여자들이 돌아가는 동안에 경비병 몇 사람이 도성 안으로 가서 일어난 일을 모두 수석 사제들에게 알렸다. 수석 사제들은 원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한 끝에 군사들에게 많은 돈을 주면서 말하였다. 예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우리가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 하여라. 이 소식이 총독의 귀에 들어가더라도 우리가 그를 설득하여 너희가 걱정할 필요가 없게 해 주겠다. 경비병들은 돈을 받고 시킨 대로 하였다. 그리하여 이 말이 오늘날까지도 유다인들 사이에 퍼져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예수님께서 그 무덤에서 돌아가는 두려움과 그 기쁨, 그 다급함에 서 있는 여인에게 평안하냐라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이 평안하라는 말은 무사히 잘 있음, 걱정이나 탈이 없음이라는 사전적 의미를 지닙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여인의 마음속에 무사히 잘 있다, 걱정이나 탈이 없다 라는 감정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걱정했지, 아니면 많이 힘들었지 라는 물음이 더 적절할 듯 여겨집니다. 이렇게 어울리지 않을 물음을 자신의 제자에게 던지는 예수님. 오늘 예수님의 물음은 어쩌면 매일의 삶에서 늘 바빠하고 무언가 불안해하고 걱정하는 삶의 연속을 살고 있는 오늘 우리들에게 던지는 예수님의 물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코 평안할 수 없고 결코 기쁨을 계속해서 가질 수 없는 조급함의 삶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오늘 예수님은 평안하냐는 제자들에게 묻는 물음처럼 우리의 삶에서 어떤 어려움과 힘겨움, 조급함과 다급함의 삶의 연속을 살면서도 늘 주님 안에 살아가는 삶이 이 평안함의 삶, 기쁨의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말라고 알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수님의 물음과 예수님의 간절함에도 그 예수님의 마음을 의심하고 왜곡시키려 드는 이들도 많습니다. 오늘 경비병들과 수석사제들, 원로들의 모습처럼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이제 인간적인 생각과 계획으로 되바꾸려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산다고 말하면서도 우리 안에 더 인간적이고 계획, 우리의 계획적인 삶에 더 마음을 두는 우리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 수석사제들과 원로들의 마음과 같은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서 새롭게 내려놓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용기와 은총을 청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다라는 것은 늘 불안할 수밖에 없는, 늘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의 삶에서 오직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삶, 그리고 그분께서 그 모든 것을 넘어 이겨나갈 수 있는 은총을 주심을 새롭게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제일독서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안에서 부정했고 도망쳐버렸던 제자였습니다. 그랬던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성령을 입고 이제 많은 이들에게 당당히 부활하신 주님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겁장이었던, 두려웠던 베드로를 이렇게 용감한, 당당한 베드로로 바꾸어 주신 하느님 예수님의 은총은 바로 오늘 우리 안에서도 새롭게 계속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새로운 베드로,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의 삶을 오늘 여러분들의 일상 안에서 더욱 용기 있게 시작하는 부활의 첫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